서울 성북구 하월곡동 래미안월곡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삼성물산이 시공하여 이천육 년에 준공된 스물여섯 개 동 천삼백칠십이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경매 대상은 백삼 동 이십 층 중 사백일 호로 사십삼 평 남동향이며 숭인초등학교 초품아 단지며 월곡산과 미아사거리역이 가까워 주거 환경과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감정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으로 평가되었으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구억 일천이백만 원입니다. 현재 시세는 십일억 삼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 사이로 입찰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 대확인서에 의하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고 배당을 요구하였고 관리비 등 체납 내역은 없습니다. 종합적으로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과 초품아, 역세권 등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.